네, 스키 다 탔고요. 와, 날씨가 또 바뀌었어. 내려오니까 정상이 그냥 아주 짱하네요. 바람은 좀 불어요. 저 구름 움직이는 거 보면은 바람이 많이 부는 상태야. 와, 니세코에 오시면요, 니세코 산을 중심으로 해서 스키장이 4개가 한꺼번에 운영을 하고요. 제일 끝에 이제 모이아라는 곳이 한 군데 더 운영을 해요. 모이아도 조금 이따 가서 베이스에서만 한번 보고 할 거거든요. 이 니세코를 다 타면은 하루에 다 타면 좋은데 옛날에는 다 탔어. 어떻게 해. <laughs> 옛날에는 <laughs> 저기 올라가가지고 저기 밑에 끊어지면은 차로 이동해서 나머지 가서 더 타고 막 그랬어. 하루 종일 탔으니까요. 근데 요즘은 이제 이게 넓고 한꺼번에 다 타기가 좀 부담이 돼가지고 니세코에 두 개 두 개씩 나눠서 잘라가지고 이동을 해서 타고 막 그러는 편인데요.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이제 backcountry는 아니지, tree run 파우더는 없어가지고 <laughs> 체력 소모가 좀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제 안 넘어가고요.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내일은 또 저쪽 반대편에 하나조노 쪽으로 들어가가지고요. 그쪽에서 다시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. 그럼 내일 하나조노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